대만의 유행을 선도하는 타이베이에는 끊임없이 새로운 명소가 생기는데요. 타이베이 동쪽에 있는 이곳 신이취는 이십 년 전만 해도 허허벌판이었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건물 타이베이 백일원과 세계무역센터, 국제컨벤션센터와 고급 호텔 등이 들어선 타이베이에서 가장 잘 나가는 동네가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최근 타이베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쇼핑 명소 신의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최근 십 년간 새롭게 꾸준히 개발되어 온 곳인데요. 한국으로 말하면 서울의 압구정동이나 청담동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이 길을 따라서 수많은 명품샵들이 즐비해 있어서 보기만 해도 그저 눈이 즐거워지는 곳입니다.
신이취는 대만에서 가장 유행에 민감한 지역으로 무엇이든지 고급을 추구합니다. 큰 길가에는 백화점과 명품점, 대형 쇼핑몰들이 있는데요. 깨끗하고 잘 정리된 거리를 걸어다니면서 상점 구경만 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주변 골목에는 고급 레스토랑이나 요즘 가장 인기 있는 클럽과 바가 몰려 있는데요. 어디를 가든지 맛있는 것을 찾아다니는 제가 이곳에선 무엇을 찾아냈을지 궁금하시죠?
저는 지금 요즘 타이베이 젊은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데이트 장소라는 바로 이곳 대즐링 카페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이렇게 예쁜 케이크와 고급스러운 과자들을 맛볼 수 있다는데요. 정말 보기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아집니다.
백화점 안에 자리한 깔끔한 매장은 젊은 여성들의 입맛에 딱 맞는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장식되어 있는데요. 매장 한쪽에서는 젊은 디자이너들이 만든 보석과 액세서리를 전시하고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What's so special about this cafe is that we have a product called Honey toast. And it's a Japanese dessert, but we create, create it in our own way. So our price is really fair, so a lot of young people, they just love to come here to try our food. We just have accessory in here, and there's our two local designer, uh, designer jewelry for me, and other brands are from L A and New York. It's uh, very girly and cute, and the price is um, suitable for this cafe.
널찍한 매장이 연인이나 친구와 찾아온 젊은이들로 가득 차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각종 파스타로 식사도 할 수 있고 시원하고 상큼한 과일차로 마른 목을 달랠 수도 있습니다. 또 크레페 같은 여러 가지 디저트를 맛볼 수 있는데요. 다 제 전문 분야 아니겠어요?
밀 전병과 바나나의 달콤한 향이 입안에 가득히 퍼지는 이 느낌 정말 좋은데요.
因为我们听说这里开了这间是新的分店，然后很好吃，很有名，然后甜点非常的漂亮，所以我们就相约来这边吃看看这样子。然后吃完吃完蜜糖吐司之后，觉得真的是名不虚传，很好，真的很好吃，很甜蜜这样子。
도대체 얼마나 맛있기에 이렇게 젊은이들이 멀리서 일부러 찾아오는 걸까요? 대즐링 카페 대표 메뉴 허니 토스트 정말 기대되는데요.
드디어 이 대즐링 카페를 그렇게 유명하게 만든 이유인 이 바로 허니 토스트가 도착했습니다. 아, 보기만 해도 정말 군침이 도는데요. 어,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바삭바삭한 토스트와 달콤한 초콜릿 아이스크림이 정말 절묘하게 어우러지는데요. 왜 이렇게 유명한지 이제 이유를 좀 알 것 같네요.
달콤한 토스트와 크레페를 먹으니 하루 종일 돌아다니느라 쌓였던 피로가 한꺼번에 싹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멋진 거리를 거닐다 대즐링 카페에서 맛있는 식사를 하면 정말 완벽한 데이트 코스가 되겠지요?